한장 요약입니다. 슈어소프트테크는 코스닥 226위의 기업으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검증 및 인증 솔루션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주력 매출원은 자율주행 및 전장 시스템의 필수적인 소프트웨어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확인하는 검증 기술과 관련된 솔루션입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국내외 자동차 제조업체 및 IT 기업들이 있으며 동종 업계의 경쟁사로는 더존비즈온, 엘로, 알랩 등이 있습니다. 2023년 매출은 633억 원으로 전년도 대비 약 46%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115억 원으로 2022년 97억 원 대비 소폭 증가했으나 영업이익률은 2022년 22.3%에서 2023년 18.1%로 감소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2023년 58억 원으로 전년 95억 원에서 하락했으며 이는 사업 확장 및 비용 증가의 영향으로 됩니다. 2023년 주요 재무지표를 보면 당좌 비율은 131%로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64.8%로 전년 대비 개선되었으며 주당 순자산 BPS는 1,567원으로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주당 순이익 EPS는 98원으로 감소하며 수익성 면에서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2,930억 원으로 PSR주 가매출 비율은 4.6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 비중은 현재 0%로 외국인 참여가 매우 낮은 상태입니다. 최근 5일간 주가 흐름을 살펴보면 1월 9일 4,800원에서 1월 15일 5,570원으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특히 1월 10일에는 5,970원으로 전일 대비 24.4% 급등했으며 이 시점에서 외국인은 약 37만 주를 매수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는 거래량이 감소하며 주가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슈어소프트테크는 자율주행 관련 테마주로 관련 뉴스와 정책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외국인의 자금 유입이 다시 활발해지고 있어 주가 흐름이 긍정적으로 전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